오늘은 보여주고 싶은 게 있나 보다? 보여주고 싶은 것보다는 들려주고 싶은 게 좀 있긴 해. 되게 느낌 있는 소리, 되게 낭만 가득한 소리가 하나 있어. 그냥 뭐 마땅한 소리 없나 생각하다가 어 이건 어떻지 싶어서 써봤는데 진짜 찰떡 그 자체. 일단 스니퍼 소리거든요? 맵 만드는 사람들아 잘 들어봐. 스니퍼 걷는 소리가 좀 다른 몹들이랑 달라요. 내가 다른 몹들 소리를 들려줄게. 뭔 차이인지 아시겠죠 이제? 어, 얘는 소리가 세 번 나. 얘, 얘만 소리가 세 번 나. 이거 어디다 써먹겠어요 이거. 내가 간단한 걸 한번 만들어 볼게. 일단 이거를 피치를 좀 높여. 좋았어. 자, 여기 뭐 대충 나무 같은 게 있고 문 아무거나 하나 달아두고 대충 집 하나 요렇게 만들어 두고, 요 문을 내가 열진 않을 거예요. 가까이 가면은 자동으로 들어가지게 해놓은 건데 여기에 이제 그 소리를 넣는 거지. 어때 어때? 느낌 있잖아 지금 되게. 여기에 또 설정해서 이런 느낌인 거야. 이런 느낌. 음? 어디론가 맵을 이동할 때 쓰기 좋은 소리? 어, 뭐 어디 맵 이동할 때 쓰기 좋을 만한 소리 없을까 쓰면은 좋을 것 같아. 탈출 맵 같은데 그 느낌 있잖아. 뭔가 자파상점 같은 거 들어갈 때나. 포션이 필요해. 지금 치유 포션이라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. 쯔꾸르게임 맵 넘어가는 느낌? 오, 딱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하다. 쯔꾸르게임 같은데 보면은 좀 이런 소리 있거든. 지금은 뭔가 티귿이 들어간 느낌이잖아 효과음에. 근데 쯔꾸르 게임에는 치읓이 좀 들어간 느낌이 많아. 뭐 그런 느낌인데 느낌은 비슷해요. 일단 저는 어디다 사용했냐면은 사다리를 설치하고 여기 이동할 때 이거 느낌 쩔지 않아? 진짜 사다리 타는 소리 같지 않음? <laughs> 그 소리가 완전 찰떡이야. 그냥 사다리 같아. 소리도 사다리 같아. 사다리를 세 번 밟고 내려갔다는 느낌이야. <laughs> 그 자체라니까. 쭈꾸르 게임 같다. 들으면 들을수록. 그만큼 어디선가 익숙한 게임 소리 같다는 거죠. 화면 어두워졌다가 화면 밝아지면은 리얼 쯔꾸르 게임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하다. 정작 야생에서는 활용 못한다고? <laughs> 그래? 스니퍼 안 써먹어요? 뭐 씨앗 공장 뭐 그런 거 안 해? 좋은 소리를 남겼잖아요. 환풍기 소리도 아주 기가 막힌 거 하나 있고. 이런 소리입니다. 내가 들려주고 싶었던 소리.